어이, 이봐 이봐.
아,
어허, 오늘이 바로 그날이구만. 드디어.
아, 드디어.
정말 내가 기다려왔지.
허허.
오늘이 바로 그날.
아, 그날.
바로 그날이지.
아, 그렇군요.
어허. 뒤에 있는 친구는 뭐 그 동료인가 봅니다.
아, 그렇죠. 예. 예.
지우쿤 2명 손님 받아라. 빨리 시작해.
어서오세요.
슬슬 이제 이 가게도, 정확히는 이 푸드트럭도 보내줘야 될 때가 된 건가? 나와 많은 정을 갖고 있던 일주일 동안의 이 푸드트럭. 하지만 여긴 손님이 없는걸? 있는 거라고는 가로등 2개와 3개인가? 3개와 4개, 5개, 6개. 아무튼 가로등들과 일주일째 팔리지 않는 도넛과 스프라이트, 아니 스프렁크, 그리고 이상하게 뭔가 많은 이 라디오, 그리고 종이컵들, 그리고 이 개같은 쓰레기통, 이거 내 것도 아닌데 이거 도대체 누구 깨고 대체 이거 맨날 팔 날리고 맨날 더러운 거 진짜. 어? 네가 제일 문제야. 아, 이거 말고 네가 제일 문제야 이 새끼야. 어? 아, 미안해 가게야. 그리고 하루에 100만원씩 넘쳐가는 이 정말 착한 나의 직원 지우쿤과 정들었지만 이제 널 떠나보내려 해. 푸드트럭아. 난 이제 새로운 가게 차릴 거야. 샌드위치가 아니라 바로 도넛을 팔 거지. 지우쿤 그치?
그럼
고바 무려 15,000원짜리 고급 도넛 말이야. 지우쿤 그치?
저렇게 비싸네.
그리고 지우쿤은 또 이 새끼는 맡기면 또 한 개 처먹다가 또 상했다고 지랄하고서 또 안 팔고 또 지랄. 지우쿤 그치? 지우쿤 미안해. 아무튼간에 더럽고 추악한, 아니 뭔 소리야. 아무튼간에 고마웠다 나의 푸드트럭이여. 이젠 안녕. 난 간다. 지우 가자. 지우쿤 뒤를 돌아보지 마.
응? 알았어. 뒤를 돌아보지 않을게.
그렇다고 아예 오지는 안 오지 말고 빨리 따라와. 빨리 따라오면서 돌아보지 말라고.
뒤를 보지 않을 거야.
너 나랑 골프 칠래 한번 진짜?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안전하게 해야지.
역시 지우쿤 안전운전 좋아하는구만. 야 이 새끼야! 지금 뭐 하는 거야?
박을 뻔했어. 안 박았잖아.
박았어.
안 박았어.
박았어 진짜.
내 화면을 안 박았어.
알았어, 그런 걸로 해줄게. 나 차 좀 보고 갈게.
이 새끼 일로 와. 다 박았어, 이 새끼야. 일로 와, 이 새끼야.
아! 아!
일로 와!
아!
새끼! 너 GTA 뒤에서 때리면 따라가지는 거 몰라 알아.
아!
일로 와!
아!
일로 와.
아!
2,000 years later.
<laughs> 아이씨! 아씨!
아이씨, 일로 오세요, 빨리!
아씨! 아씨, 빨리 옷 갈아입으세요. 아씨, 빨리 옷 갈아입으세요. 뭐 하시는 거예요, 진짜 아까부터 계속. 관종이에요?
예? 관종이시냐고요? <laughs>
내 차 가져와, 임마!
아!
에이씨.
아! 그만 저 따라와! 그만!
에 됐다.
아! <laughs> 뚝배기.
머리카락 봐, 그냥 아주 그냥.
<laughs>
아, 더러워, 그냥. 괜히 때렸어, 그냥 아주.
오케이, 가자.
머리가 없어지네.
가자, 가자.
어허. 옷 갈아입고 있는 거 뭐예요?
혼자 하이스키라면 따라와.
아, 이걸 간다고? 이걸 간다고?
어우.
어우! 어우! 아니!
어.
아니!
아니!
아니! <laughs> 아니, 갑자기 이렇게 뜬금없이?
<laughs> 아니!
아니?
아하.
아니, 아니, 여기 웬일이시에요, 여기 갑자기?
아, 옷 갈아입으려고 왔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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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입니다.
응?
아, 이게 아니라, 오늘 장사 안 해요?
아이고. 아, 장사 이제 하려고 이제 옷 갈아입고 저도 가려고 했죠, 이제.
아, 이게 아니라 오늘 가려고 했는데, 아까 공원 가려 했더니, 안 계셔가지고.
아유. 고마웠다, 나의 푸드트럭이여. 이젠 안녕. 난 간다. 그럼 저희 가서 준비할 테니까 차근차근 오세요,
아, 네네네. 준비 완료되면 트윗에 올려주세요. 제가 갈게요.
아, 예, 제가 그러면은 트위터에다가 뚜루짱 좋아요 올릴게요, 그러면은.
아, 네네, 알겠습니다.
아, 예, 예. 아, 예, 감사합니다.
네.
이따 봐요.
아우, 씨.
왜요? 뭐요?
<clears throat> 원래 가던 차고 쪽으로 갑시다.
아!
저기서 또 뭐, 아, 거기서 또 뭐해 또 거기서 또 왜 지그시 또 그걸 또 밟아주고 있어, 아마 또, 어? 리듬 타면서. 왜 그러는 거야, 대체? 어? 너 말이 말 같지가 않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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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아?
야, 아무튼간에, 야, 슬슬 장사 슬슬 준비하자. 지호, 슬슬 장사 준비해야 돼. 우리 슬슬 손님이 올 거라고, 이제, 지호쿤. 아, 쓰레기통이 또, 이게 또 뭐야, 쓰레기통이 왜 이렇게 많아? 동네에 쓰레기통 왜 이렇게 많아? 뭐, 쓰레기통이 계속 늘어남아. 계속 있어.
이놈의 가게를 내가 없애야 내가 이 일을 안 하지. 에이씨, 에이씨.
야, 이래서 좋은 거라, 일해서 좋은 게 일을 해서 좋은 거라고. 몰라? 지호쿤, 거기서 뭐 하는 거야, 또? 아니, 지호 청소하라고, 청소! 정리하라고, 빨리. 어? 장사할 생각 없어, 지호쿤? 그래, 거기서 그러고 있어. <laughs> 그래, 거기서 그러고 좀 있어라. 괜찮다, 그거는 좀 괜찮은 것 같네. 저기 주차하는 거 봐. 주차하는 거 봐. <laughs> <laughs> 주차 깔끔하게 하는 거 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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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이, 이봐 이봐.
아,
어허, 오늘이 바로 그날이구만. 드디어.
아, 드디어.
정말 내가 기다려왔지.
허허.
오늘이 바로 그날.
아, 그날.
바로 그날이지.
아, 그렇군요.
어허. 뒤에 있는 친구는 뭐 그 동료인가 봅니다.
아, 그렇죠. 예. 예.
지우쿤 2명 손님 받아라. 빨리 시작해.
어서오세요.
<laughs>
손님, 예, 맛있는 뚜루네 샌드위치 가게입니다. 어떤 거 드릴까요?
아, 네. 오늘 메뉴 뭐 들어왔나요?
오늘은 메뉴가 안 들어와서 두부밖에 없거든요. 두부 말고는 없어요. 죄송하지만.
아, 오늘은 재고가 두부 말고 없나요?
예, 샌드위치 가게인데요. 두부 말고는 없거든요.
제가 알기로 여기 그 뭐야 서브웨이급 샌드위치라고 해가지고 왔는데
아, 그럼 저희가 <laughs> 서브웨이 두부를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죄송합니다.
그 막
샌드위치 있어요, 사장님?
샌드위치 있어?
도넛도 있습니다, 사장님.
그럼 빨리 니가 들어가. 빨리 니가 들어가서 주문 받아.
아, 여기 업종이 던킨 도너츠도 같이 운영하나요?
지가 뭔데?
아니요, 여기는 그냥 도너츠인데요.
아, 그 샌드위치 가게 맞는 거죠?
아, 그럼요.
그렇대요.
아, 네. <laughs> 사장님 아니셨나요?
저희 직원이 이렇다니까 그런 거예요.
아, 네네네네네.
빨리.
아니, 이놈의 가게 문이 이렇게 작아!
<laughs>
어서오세요, 손님.
아, 네네네. 그 오늘 그러면 살 수 있는 게 뭐뭐 있나요?
저희 지금 도넛하고 두부하고 샌드위치하고 아이스티랑 생수 준비되어 있습니다, 손님.
아, 그러면은 그 혹시 그 뭐야 우리 지우 사장님께서 뽑으시는 거 있나요? 뭐 이렇게 아 이거랑 이거랑.
사장은 접니다. 사장은 저예요. 직원이 직원이지.
아, 그래요? 아, 야, 이분 사장 아니에요?
예, 예. 제가 사장입니다.
아, 네네네네.
아주 지 말만 사장이지, 아주 그냥.
그, 그 그러면 우리 그 직원분께서 선정하는 최고의 푸드 뭐 이거랑 이거랑 먹으면 제일 맛있다.
이야,
두부, 두부, 두부.
이야, 이 또 이거, 이 뭘 아시는구만, 이거. 직원이 이게 잘 먹는 법을 알지.
이런 그
이게 두부랑 아이스티를 먹으면 그렇게 꿀맛이에요.
예, 예. 아, 그 두부의 밍밍함을 아이스티의 달달함으로 잡는다.
그럼요, 그럼요. 야, 뭘 아시네.
이야. 그러면은 그거 이렇게 두 세트로 주세요. 하나는 저 뒷사람 것까지 제가 계산할 거거든요.
몇 개씩 드리면 되죠?
저한테 한 세트, 요 뒤에 있는 사람한테 한 세트 주세요.
네.
얼마인가요?
사장님 얼마인가요?
두부 2,000원, 아이스티 2,000원인데, 오늘은 재고가 없어가지고 한 개당 5,000원씩 팔어.
네? 아, 제가 잘못 들은 건가요?
아, 방금 문자로 보낸 거라서 잘못 들으신 겁니다.
아, 네네.
내가 직원이지만서도 이게 사장이 완전 쓰레기요. 그냥.
손님들, 저도 장사하는데 그 뒤에 분들 저한테 오셔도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손님.
아이고, 그 초록머리 분.
아, 네, 장사 많이 하세요.
안녕하세요, 손님.
그 뭐야, 우리 이거 한번 먹어봅시다 이제 여기. 앉아서 먹어도 되죠?
그럼요, 그럼요.
예. 앉으세요, 앉으세요.
아, 네네네.
야, 지우야, 저거 임대비 냈냐? 저거 상하고 의자?
몰라? 우리 거 아니었냐?
저거 임대인데 저거 돈을 안 냈거든 아직까지? 냈냐?
아, 뭐, 차 들어오겠지, 뭐.
그거 뭐 알아서 오겠지. 예, 손님 앉으세요. 손님 편하게 드세요. 앉으세요, 손님. 그 드레싱 드릴까요, 손님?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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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두부라서 그냥 연하게 먹어보려고요.
아, 예.
아, 네네네네. 라다님도 먹고 음식 평가 좀 해줘. 일단 잠깐만.
야, 지우쿤, 너 두부 할 때 소금 넣었어?
어?
설탕하고?
넣어야 돼?
그럼 안 넣었어?
그 내가 어떻게 알아? 네가 사장인데.
그래?
한번 우리 같이 먹어보는 걸로 합시다. 먼저 두부부터.
지금이라도 늦지 않아서 도망가자.
지우쿤, <laughs> 아니야, 지우, 아니야, 지우. 아무도 모를 거야.
이 세상에 어떤 미친놈이 두부랑 아이스티를 먹어?
지우쿤, 설마 먹겠어 진짜로? 설마 저거 진짜 먹겠어 저걸 진짜로? 저걸 먹으면 사람이 아니야, 지우쿤. 설마 저걸 먹는다고 진짜로?
먹었는데?
진짜로?
아, 그, 아, 한강을 부르는 맛이다.
그 뒤에 강 있습니다, 손님. 그 뒤에 강 있으니까 그 차근차근 들어가셔도 그 무난합니다. 그
아, 저 지금 이거 같이 먹어봤는데 이거 그 혹시 오늘 만든 거 맞죠?
당연하죠. 오늘 만들었죠.
아, 네네네. 아니 이게 두부를 먹었는데 이게 두부에서 이게 두부는 맞는데 취두부 맛이 나가지고.
아, 그래?
아, 그게 이거 그 드레싱이 안 들어가서 그런 거거든요.
아, 그 특수 소스가 들어가야 되는 거구만.
아, 예. 그럼 한 개 더 드릴까요? 두부 서비스로 하나 해서?
그 서비스 돈 받나요?
아, 안 받죠, 안 받죠. 당연히 한 개쯤은.
아, 하나만 더 줘보세요. 하나만 더 먹어봐야 될 것 같아.
예. 저거 손님 그 가방이 꽉 차서 안 된다고 하는데요.
아, 그래요? 그러면은 잠시만요.
아니, 지호야, 넌 직원이 뭐해?
응?
손님 가방 안 비워드리고. 빨리 가방 털어, 빨리. 뭐 하는 거야 지금?
아, 저 잘못 들었습니다만.
아, 예, 예?
사장님, 골프채 하나만 줘보세요.
<laughs> 라다는 우리 가야 될 것 같아.
지호야, 들어라. 안 되겠다. 지호 들어라.
아, 이제 다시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예. 아, 예. 잠시만요. 죄송해요. 제가 그럼 드레싱을 드리도록 하죠. 이거 맛있게 드세요.
사장님의 드레싱을 바닥에 뿌려요.
원래 찍어 먹는 건데 자연맛 몰라, 자연맛?
아,
바닥.
하나만 더 먹어보는 걸로.
그 아래 있는 거 그 소스 퍼드시면 됩니다. 편하게 그냥 드레싱도 그냥.
아, 네네.
가게 위생 상태가 왜 이래, 이거?
이거는 좀 괜찮네요. 네. 식감이 좀 더 괜찮지 않나.
그럼 네네.
아, 근데 왜 이렇게 사람이 없어요?
여긴 손님이 없는걸?
그 팩트로 때리시면 좀 마음이 아픈, 아니
아, 아니,
이게 원래 맛집은 이렇게 사람이 이렇게 한산한 이 골목에 있단 말이죠, 이게.
여기 말고 부지 좋은데 또 있잖아요.
가봤는데 임대료가 비싸가지고 이제 안 되겠더라고요.
예, 예. 아, 또 막 텃세도 있고 막 그런가 보네요.
예, 제가 오늘 그 이제 판 게 10,000원치, 20,000원치 팔았는데 저희 직원 하루 일당이 100만 원이에요.
네네네. 아, 그러면 일당 98만 원씩 손해 보시면서 지금,
아, 예, 그래서 이제 임대료까지는 이제 좀 부담돼가지고 이제 못 옮기겠더라고, 이제.
아, 그러면은 어떻게 돼요? 지금 일당 98만 원씩 적자면은 한 달 치면 적자가 상당하실 것 같은데.
아, 그래서 지금 고민 중입니다. 이제 접어야 되는지 말아야 되는지 이게 지금,
아, 아. <laughs>
아, 그래도 가끔씩 오셔가지고 예, 팁 주시는 분들 계셔가지고.
아니면은 이거 그 직원을 임금제로 하실 게 아니라 그냥 그 있잖아요. 보험처럼 실적제로 하셔버리면.
아, 근데 그 일을 안 한대요, 그럼 직원이.
아, 아, 여기는 그 사장보다 직원이 더 센 식당인가요?
그래. 아, 그건, 지우야, 그렇냐?
그럼 장사 내가 하지 네가 해?
그렇대요. 지우야, 아이스 몇 개 있냐? 목말라다 하나 줘봐.
내 거야 이 새끼야.
하나만 줘봐.
내 거야 이 새끼야.
방금 너 돈 받았잖아.
내 거야 이 새끼야.
하나만 줘봐.
니도 사 먹어. 아, 개.